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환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병원 선교회를 세우신 황찬규 목사님은 본인이 하나님을 떠나 나이트클럽 요정을 운영하다가 방광암에 걸려 죽음 직전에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셨다고 합니다. 치료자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세요. 최창순 씨는 내가 국립의료원을 방문했을 때 온 전신에 심한 화상을 입은 상태였다. 그는 젊은 나이에 공사장 감독을 맡게 되자 더욱 출세하고 싶어 주일도 지키지 않고 일꾼들을 데리고 일을 하곤 했다. 그러면서 자연히 주님과 멀어지게 되었는데 처음엔 주일을 지키지 않는 것이 죄송스럽게 여겨졌으나 시간이 지나자 바쁜 세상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하며 자기를 합리화시키고 당연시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 사고가 나던 날도 주일이었다. 이제는 식구들까지 교회를 못 가게 만들었는데 그는 아내에게 점심시간에 인부 며칠 데리고 올 테니 교회 가지 말고 점심 준비를 해놓으라고 말하고 공사장으로 나갔다. 그런데 일을 하다가 철근을 내려놓는 순간 온몸이 찌릿하며 몸에서 불이 나고 두 손이 터지고 혓바닥이 탁 터지는 소리와 함께 의식을 잃었다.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자 조선일보에 최창순 씨 감전사라는 제목의 기사도 실렸다. 그는 이만 오천 볼트의 전기에 감전된 채 사망이나 다름없이 온몸이 터지고 만신창이가 되어 국립의료원으로 이송되었다. 그가 감전이 될 때 주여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하는 기도가 절로 나왔다고 한다. 그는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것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고 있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며 그런 사람에게는 무서운 시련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깊은 회개를 쏟아놓았다. 그 후 늘 감사와 찬송 생활을 하며 지낸 지 한 달 만에 그는 기적적으로 걸을 수 있게 되었다. 그는 환자들을 찾아다니며 위로하고 전도지를 나누어 주었다. 환자들을 위한 예배에 참석한 송공섭 환자는 강원도 산마탄광 광업소의 지하 팔백사십 미터에서 석탄을 캐다가 갑자기 오 톤 바위가 그의 위에 떨어져 거의 죽게 되었다가 국립의료원에 입원했다. 그는 사고 전날 밤에 꿈을 꾸었단다. 꿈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 이 탄광을 속히 떠나라고 경고했는데 무시했다며 주님을 멀리했던 삶을 참회하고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다. 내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 교회에 충성하던 원자연 집사님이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주일 예배에 한 번씩 빠지기 시작하더니 점차 뜸해져 원 집사님이 운영하는 식당으로 찾아갔다. 집사님, 주일 예배에 자꾸 빠지시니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목사님, 식당이 주일날 손님이 제일 많아서 먹고 살자니 어쩔 수가 없네요.
그 후로 원집사님은 몇 달 동안 주일 예배에 참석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급한 전화가 걸려왔다. 목사님, 큰일 났어요. 프레데릭 로드에서 큰 사고가 나서 원자연 집사님이 크게 다쳤습니다. 지금 페어팩스 병원에 입원하여 응급치료를 받고 있으니 빨리 오셔서 기도해 주세요. 황급히 병원에 도착해보니 원자연 집사님의 그 예쁘던 몸이 흐늘흐늘 다 깨어서 알아볼 수 없을 정도가 되어 있었다. 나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렸다. 하나님, 우리 원자연 집사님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의 영혼을 구원해 주옵소서. 치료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의 육신을 깨끗하게 치유하시고 살려주시어 앞으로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기회를 주옵소서. 그러자 실신 상태였던 원자연 집사가 갑자기 두 손을 높이 들면서 할렐루야 하고 울면서 살아나는 것이다. 몇 달 후 집사님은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교회에 나와 충성하기 시작했고 후에 그의 아들을 신학교에 보내 아들과 같이 교회를 개척하여 전도자로 충성하고 계신다. 찌는 듯이 무더운 팔월 국립의료원 구호실에 있는 김영삼 환자를 방문했다. 그는 전남 남원에서 농사를 지으며 어렵게 살다가 위암에 걸렸다. 다섯 번이나 수술을 받았지만 별 효과가 없어 절망 아래 삶을 포기하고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다. 막상 죽는다고 생각하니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견딜 수 없는 지경에 놓이게 되었다. 그러던 중 오늘 새벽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고 한다. 비몽사몽간에 하얀 옷을 입은 분이 찾아와서는 예수를 먹어라, 그러면 영원히 살 수 있다 하면서 물러갔다. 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환자의 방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나를 보고 그가 다급히 물었다. 선생님, 예수가 무슨 약이지요? 새로 나온 마이싱인가요? 김형제님, 예수라는 약은 두 알로 되어 있습니다. 네? 두 알이라고요? 그 약을 어디에서 구할 수 있습니까? 성경의 구약과 신약, 이 두 약이 바로 예수약입니다. 이 예수약을 드시면 분명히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를 먹는 것이 바로 그를 구원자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삼 형제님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셔서 흘리신 피로 영삼 형제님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마음에 영접하시면 영삼 형제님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간곡하게 이야기하자 환자의 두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다. 그럼 내가 지금 죽어도 천당에 갈 수 있다는 말입니까? 갈 수 있고 말고요. 그의 얼굴이 벌겋게 타오르고 있음을 볼 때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심을 느낄 수 있었다.
오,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하는 영삼 형제에게 성령님으로 임하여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자 김영삼 환자가 내게 부탁했다. 선생님, 방금 하셨던 염불을 내게도 가르쳐 주세요. 영삼 형제님, 염불이 아니라 기도입니다. 글쎄, 그 염불 기도요. 써주시면 보고 읽고 외우겠어요. 나는 주기도문을 큼지막하게 써서 내가 먼저 읽고 따라 읽게 하기를 세 번 반복했다. 그는 한 절 한 절 읽을 때마다 눈물이 흘러 제대로 따라 읽지 못했다. 제가 위암으로 수술을 다섯 번이나 받는 동안 두려움에 떨면서 꼭 죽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내가 그 사이에 죽었다면 너무도 억울할 뻔했군요. 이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편히 죽을 수 있습니다. 내 몸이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니라니. 그는 감격하여 계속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는 한참 내 손을 부여잡고 자기 얼굴에 문질러대며 나를 쳐다보며 뭔가를 요청했다. 선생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예수책 저에게 줄 수 없습니까? 형제님, 이 책은 제 아내로부터 결혼식 때 선물로 받은 것이라 곤란합니다. 하지만 내일 아침 일찍 다른 성경책으로 꼭 갖다 드리겠습니다. 그는 실망한 표정을 지어 보였다. 삼십삼 세 된 청년이 육십 세 넘은 사람같이 늙어 보였다. 나는 그날 밤 김영삼 환자와 함께 뜨겁게 기도하고 밤 열 시가 넘어 집으로 돌아왔다. 다음날 아침 일찍 성경책을 들고 그에게 달려갔다. 그런데 그의 침상이 텅 비어있는 게 아닌가. 그 방의 환자들이 어젯밤 김영삼 환자가 주님 앞에 가기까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는 밤이 새도록 잠도 자지 않고 내가 적어준 주기도문을 계속 읽었다고 한다. 더욱 놀라운 것은 새벽 네 시경 병실에 불이 꺼져 있어 어둠이 짙게 깔려 있는데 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더니 평온한 표정으로 웃으며 숨을 거두었다는 것이다. 이 모습을 보고 옆 침상의 환자들이 확실히 천국이 있음을 보았다며 이야기해 주었다. 나는 지난 저녁에 성경책을 주지 못한 게 생각나서 가슴이 터질 듯 괴로웠다. 그 후로 환자들이 성경책을 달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선뜻 줄 수 있는 마음과 믿음이 생겼다. 김영삼 환자를 통해 그가 입원해 있던 병동의 환자들뿐 아니라 간호사, 의사들이 임종 때의 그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동부시립병원 변문재 환자를 심방했다. 그는 군대 복무 중에 사귄 애인이 있었는데 수년 동안 깊이 교제를 해왔으나 현실적으로 도저히 결혼할 수 없는 처지였다. 그는 술집 종업원으로 일하는 애인을 만나 함께 술을 마시며 신세 타령을 한 후 애인의 집에서 이럴 바에야 차라리 함께 죽어버리자며 부엌칼로 먼저 애인을 찔러버렸다.
애인이 그 자리에서 죽자 그는 자기 배도 힘껏 찔렀으나 순간 심한 현기증에 그 자리에 쓰러져 의식을 잃었다. 애인의 부모님이 발견하여 동부시립병원으로 옮겨 여러 차례 수술을 받았으나 살인자라는 죄책감으로 오직 죽음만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탈출구라 생각하며 몸과 마음이 약해져 있었다. 병실 문을 열고 내가 들어서니 형사 두 사람이 감시하고 있었고 살고 싶은 소망을 상실한 채 공포에 질려있는 변문재 씨가 침상 위에 앉아 있었다. 나는 그에게 사형수 고재봉 씨의 간증을 들려주었다. 원한으로 여섯 사람을 잔인하게 죽인 고재봉은 악독한 살인마였지만 그의 마음밭에 복음의 씨가 떨어지자 회개하고 돌이켜 교도소의 수백 명 죄수들을 전도하고 하늘나라로 갔다. 그는 사형당하기 전에 성경을 스무 번 읽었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다. 어느 날 그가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다. 재봉아, 밧줄을 잡아라. 하늘을 쳐다보니 천장에서 줄이 내려와 그 줄을 잡고 한참 올라가다가 천사가 내려라 하여 내려가 보았더니 천국이었다. 앞으로 오십육 시간만 지나면 네가 이곳에 올 것이다 라고 천사가 말해주었다. 고재봉은 너무 황송해서 어쩔 줄 모르고 서 있는데 환상이 사라지고 다시 차가운 감방 속에서 기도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다. 고재봉은 너무 기뻐서 옆에 죄수들에게 전도했다. 내가 앞으로 오십육 시간만 있으면 하늘나라로 갑니다. 꼭 예수님 믿으시고 천국에서 우리 만납시다. 그 후 그는 그의 말대로 오십육 시간 만에 수색 사형장으로 가게 되었다. 사형장에서 고재봉에게 마지막 유언을 묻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 말씀을 외치고 나서 찬송가를 힘차게 부를 때 총소리와 함께 주님 품으로 들어갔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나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릴 때 변문재 씨의 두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렀고 애인을 찔러 죽인 잘못을 애통하며 회개하기 시작했다. 저도 예수님 믿겠습니다. 제가 이 땅에 있을 날이 얼마 되지 않지만 고재봉 씨처럼 예수님을 전하겠습니다. 나는 너무 기뻐 그의 손을 꽉 잡아주었다. 내가 건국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할 무렵 전국은 사일구 혁명으로 혼란에 빠져 있었다. 나는 김하태 박사님과 백낙준 박사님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세상 정치에 눈을 돌려 사일구 이후 참의원 선거 때 백낙준 박사님을 힘껏 도왔다.
그리하여 백낙준 박사님이 서울에서 최다 득표로 당선되자 내 꿈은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다. 나는 정치에 더욱 매력을 느껴 교회 나가는 횟수가 차차 줄어들었다. 사교랍시고 조금씩 술을 마시기 시작한 것이 모든 생활에서 주님을 떠나는 계기가 되었다. 나는 장차 경북 영주에서 국회의원으로 출마할 것을 생각하며 돈을 벌기 위해 용산구 원효로에 한일옥이라는 요정을 차렸다. 마담을 두고 여종업원을 고용하자 돈이 잘 벌렸다. 나는 정치와 유흥에 빠져들어 수년간 정신없이 살던 어느 날 소변을 보는데 심한 통증이 느껴지면서 피가 섞여 나오는 게 아닌가. 서울대학교 비뇨기과 주근원 박사님이 치료를 해도 병세는 점점 악화되어 급기야 피가 굳어 요도를 막아 소변을 볼 수조차 없었다. 아차, 이제 나는 죽었구나 하는 생각이 번쩍 들었다. 가슴이 서늘해져 왔다. 죽음의 공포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나도 모르게 주님을 찾지 않을 수 없었다. 마음을 모아 하나님을 찾았고 나 위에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았다. 나는 한없이 초라해져 벌레처럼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다. 내 눈에는 한없는 눈물이 흘렀다. 아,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허우적거리며 죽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를 위하여 피 흘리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드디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바라봅니다. 주님, 탕자가 이제야 돌아옵니다. 회개하는 심령으로 다시 교회를 나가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충현교회에서 성가대와 주일학교 교사를 하다가 맥주 한 잔 마신 것이 원효로의 요정 차리는 일로까지 발전되었고 담배 한 개비를 사교랍시고 피운 것이 한 갑 두 갑 매일 피우게 되었다. 그 결과 지금 나는 이처럼 몸과 영혼이 만신창이가 된 것을 생각할 때 주님 앞에 한없이 죄송했다. 이제 나는 애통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머리 숙이고 기도하는 일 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임을 절감하며 요정사업으로 번 돈으로 장만한 옥수동 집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다. 어느 날 옆집 아주머니가 내 소식을 듣고 찾아와 나를 위해 뜨겁게 기도해 주셨다. 황 선생님, 내가 나가는 교회에 같이 나갑시다. 오는 주일날 제가 모시러 오겠습니다. 아주머니는 외모로 보기에는 초라하고 무식한 분 같았지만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을 느꼈다. 아주머니는 나를 금호동 산꼭대기에 있는 천막교회로 인도했다. 이를 악물고 몸이 불편한 것을 참으며 뒤따라가 교회에 들어가니 온 몸에 힘이 빠지고 식은땀이 흘렀으나 목사님의 힘찬 설교를 듣고 있노라니 내 마음에 많은 감동과 알 수 없는 힘이 솟아나는 것을 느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베다니 교회 최복규 목사님을 통해 나는 그리스도의 뜨거운 사랑을 뼛속 깊이 느낄 수 있었다.
내 병은 그 후로 계속 악화되어가 병원에서도 더 이상 손쓸 수 없게 되었다. 사 년 동안이나 고통 속에서 병마와 싸우다가 지칠 대로 지쳐 정말 하나님이 계십니까? 지옥이 있습니까? 부르짖었다. 그러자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물질과의 관계에서 아직 회개하지 않은 것을 회개하라는 말씀이 들려왔다. 나는 벌떡 일어나 택시를 타고 아직까지 영업을 계속하고 있는 원효로 이가 한일옥으로 달려갔다. 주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생활을 회개하는 심정으로 유흥업소 허가증을 떼어내 산산이 찢어버렸다. 마담과 종업원들이 갑자기 오갈 데 없게 되자 병이 나더니 이젠 미쳤냐며 나를 죽일 듯 덤벼들었다. 그러나 내 마음에는 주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라는 확신이 들어 도리어 홀가분하고 두려움이 없어졌다. 여러 곳에 빚진 것도 생각났다. 다시 아픈 몸을 이끌고 이리저리 다니며 모든 빚을 깨끗이 정리했다. 마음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었다. 세상의 욕심과 유혹을 물리치는 듯 했다. 이 일을 하고 나니 하나님 앞에 청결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다. 주님, 그동안 세상에 얽매여 살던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 저에게는 가진 것도 없고 다만 죽음만이 있을 뿐입니다. 주님, 사망의 포로된 저를 이 고통에서 살려주시기만 하면 주님을 위해 남은 생애를 병원 전도 사업에 몸바치겠습니다. 나는 눈물로 밤을 지새우며 여러 날 주님께 매달렸고 더 이상 기도할 힘도 없어 모든 문제를 주님께 완전히 맡기고 자리에 누워 주님의 모습을 찾듯 위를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하얀 구름이 방 안에 가득하더니 그 순간 내 방광 부근에 크고 뜨거운 불덩이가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졌다. 점점 더 뜨거워져 견딜 수가 없을 정도였다. 이 뜨거움이 온몸으로 퍼져나갔다. 내 몸이 깨끗해지고 새롭게 변화를 받은 듯 했다. 병으로 인한 고통이 사라졌다. 날듯한 기분으로 화장실로 달려가 소변을 보니 얼마 전까지도 피가 흐르던 것이 노란 소변으로 변해서 나왔다. 이제 건강한 사람이 되어 있었다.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이일이었다. 하루 이틀 사흘 계속 소변을 보았지만 정상이었다. 주님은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 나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체험을 했다. 누나에게 내 이야기를 했더니 네가 믿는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며 교회에 나가겠다고 하셨다. 삼 일 후 뛸 듯한 걸음으로 국립의료원 내과 과장실로 가서 김종선 박사님께 외쳤다. 내 병이 나았습니다. 성령을 받은 후 모든 질병이 완치되었습니다. 검사로 사실을 확인한 김 박사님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병을 고치셨군요 하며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셨다.
이제 내 몸은 내 것이 아니었다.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주님의 것이었다. 나는 이 몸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해야만 했다. 세상의 출세, 정욕, 물질의 귀신에 붙잡혀 내 몸을 죽을 지경에까지 끌고 간 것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해주셨다. 나는 병상에서 나와 같이 신음하는 사람들, 여러 세상 귀신에 매여 몸을 상하게 하며 마음고생하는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다. 나는 효과적으로 병원 전도를 하기 위해 세브란스 병원 임상병리과에서 밤근무를 하며 생활비를 벌고 낮에는 각 병원을 방문하여 예배를 인도하며 환자와 간호사들에게 내 간증을 들려주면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외쳤다. 나는 천구백팔십 년 미국으로 가서 워싱턴 대성 침례교회를 개척했다. 십삼 년 동안 미국 예배당을 사용하며 부흥을 이루어 자체 건물이 있어야겠다는 것을 절감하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실버 스프링이라는 곳에 칠천 평의 땅과 집이 나왔다고 하여 당장 달려가서 주인을 만났다. 백인 주인은 냉정한 표정으로 동양인에게는 팔고 싶지 않다고 했다. 나는 담대하게 주인에게 말했다. 당신은 곧 죽게 될 것이오. 그는 불같이 화를 냈다. 뭐라고요? 내가 왜 죽습니까? 당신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팔십 세인데 그게 어떻다는 소리요? 그거 보십시오. 얼마 후면 죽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죽기 전에 꼭 하실 일이 있습니다. 뭐라고? 이 사람이 참, 내가 해야 할 일이 뭔데 그러시오? 당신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해 무슨 일을 했습니까? 그러자 주인은 잠시 할 말을 잊었다가 겨우 대답했다. 하나님 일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저는 한국인 교회 목사입니다. 제가 이 땅에 한인교회를 세우려고 하니 당신의 땅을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땅을 그냥 주시든지 정 어려우면 땅값의 반만 받고 파십시오. 나는 어안이 벙벙해 있는 주인을 안방으로 모시고 가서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정성껏 해드렸다. 일주일 후 땅 주인에게서 전화가 왔다. 매우 명랑한 음성이었다. 목사님 말대로 반값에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 땅을 칠십이만 달러 팔억에 사려고 하는 교회가 있었지만 주인은 값의 절반인 사억에 우리에게 팔겠다고 했다. 땅 주인 할아버지는 삼 개월 후 세상을 떠났다. 다음은 사십 년간 내 동역자인 병원 선교회 방규호 총무님의 간증이다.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아내의 배에 혹이 생겨 수술을 받게 되었다. 사촌 동생 부부가 찾아와 말했다. 형님, 이번에 가시는 병원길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니 가시기 전에 예수님 믿고 기도를 받아야 돼요. 그냥 보내시면 안 됩니다. 당시 무신론자였던 나는 화를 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집어치워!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이기에 믿으면 살려주고 안 믿으면 죽인단 말인가? 그런 하나님이라면 나는 믿지 않겠네.
국립의료원에 입원한 아내의 수술은 한나절이나 걸리는 대수술이었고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나는 불안한 마음으로 줄담배만 태웠다. 사촌 동생의 말이 계속 생각이 나 혹시 내 잘못된 판단으로 하나님이 정말 내 아내를 죽이지 않을까 염려되었다. 시간이 흘러 아내의 수술이 무사히 끝나자 다시 오만한 마음이 생겼다. 그럼 그렇지. 하나님이 어디 있단 말인가? 사람이 착하게 살면 되지 꼭 하나님을 믿으라는 법이라도 있나? 그해 십이월 내가 각혈을 하기 시작했다. 폐디스토마로 나도 큰 수술을 받아야 했다. 이때 나는 아주 중요한 경험을 했다. 마취를 받고 의식을 잃고 있는데 아내가 침통한 표정으로 다른 환자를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아니, 왜 아내가 다른 환자를 보고 있지? 나는 이상한 생각이 들어 가까이 가보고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죽어가고 있는 그 환자는 바로 나 자신이 아닌가? 그렇다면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나는 대체 누구란 말인가? 나는 아내에게 말을 걸어보았지만 아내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아예 나를 볼 수조차 없는 것 같았다. 그 순간 의사가 이상한 의료장비를 가져와 누워있는 내 몸에 가져다 댔고 그 순간 강한 충격이 느껴졌다. 똑같은 일을 다시 한번 반복한 의사가 하는 말이 똑똑히 들려왔다. 환자가 깨어나지 못하니 시체실로 옮길 준비를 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봅시다. 그리고 세 번째 내 몸에 전기 충격을 주었고 그때 나는 정신을 잃고 말았다. 깨어나 눈을 떠보니 방 안의 풍경은 조금 전과 똑같았으나 다른 점은 좀 전에는 내가 내려다보는 입장이었는데 이제는 올려다보는 입장으로 바뀌었다는 점뿐이었다. 예전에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도할 때마다 코웃음을 쳤다. 사람이 죽으면 그만이지 무슨 영혼이 있고 천당과 지옥이 있어? 늘 이렇게 빈정거리던 내게 하나님은 영혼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신 것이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제 후로는 하나님을 믿고 신앙 안에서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내 눈에서는 계속 눈물이 흘렀고 내가 살아온 하나님을 거부한 죄 많은 삶을 회개했다. 그 후 나는 나처럼 병상에서 신음하는 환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영생과 천국 소망을 심는 일에 힘쓰고 있다.